릉갔습니다. 란이입니다. 따라따따따따. 오늘 해볼 게임은 먹고 먹어서 거대해진 다음에 그냥 모든 것을 파괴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첫 번째, 다른 친구들에 비교하면 나 너무 쬐끔해. 아직은 뭔가를 밟아서 파괴를 할 수가 없는 정도입니다. 너무 귀여운 란이죠? 그래서 이 어릴 때는 이 사과 같은 걸 먹어야 돼요. 사과 같은 걸 먹어서 점점 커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오, 몇 개 안 먹었는데 벌써 이 거대해지고 있어요. 이제 애기에서 좀 어른으로 성장을 한 것 같습니다. 오케이, 다 먹어. 지금 정도면은 자동차 정도면은 부시지 못한다. 아직도 사과를 더 먹어야 되는군. 경험치가 하나밖에 안 차야지고 좀 아쉽긴 하지만 주변에 사과가 많이 있으니까 걱정 없는 것 같아요. 오, 뭐야? <laughs> 잠깐만. 사과까지는 이해를 할 수 있는데 <laughs> 뭘 먹은 거지 지금? 뭘 먹은 거야 지금? 여튼 지금 뭔가를 또 먹고 있습니다. 아, 아직은 저거를 밟아서 깨지는 못하니까 <laughs> 먹는 걸로 대체를 하는 거구나. 아, 한번 부셔볼까? 이 정도면은 부셔질, 아, 아이 먹네요. 곡식을 먹으면은 이 두 개나 올라간다는 거. 자, 먹어주고요. <laughs> 여러분들 사과 찌부됐어. <laughs> 이제는 사과 따위 먹진 않아. 영양가가 없거든. 자, 사과 정도는 밟아줘야 된다. 오, 그리고 밟으니까 경험치를 더 많이 주는군요, 여러분들. 3, 2, 5, 1. 오케이. 오히려 이득이지. 이러면은 먹는 것보다 밟는 게 여러분들 더 몸에 좋다는 거 기억해주세요. 나무 정도도 이제 먹지 않을까? 아, 나무도 부족하네. 주변에 먹을 게 많아야지고 괜찮긴 한다. 레벨 3. 나는 점점 더 거대해지고 있다. 내 먹성이 어디까지 나오는지. 설마 오, 드디어 드디어 여러분들 나무 먹어요? 이것도 먹나? 야, 이건 아니잖아. <laughs> 이건 아니잖아. 오, 부셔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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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져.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아, 이제 잔디도 밟아버려요. 아, <laughs> 이제 잔디 따윈 먹지 않아. 나에겐 나무가 있으니까. 모든 것을 먹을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얼마나 무서울까? 우리 집에 앞에 있는 잔디 정원 같은 거 다 먹어치울 거 아니야, 밟아버리고. 그리고 이 친구는 도대체 어디까지 성장을 하는 거지? 지금 벌써 집채만한 크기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이것도 먹겠지? 찌부 만들어버려. <laughs> 밟아서. 오케이. 오, 와, 맛있겠다. 와, 경험치 6. 와, 여러분들, 이 대왕사과도 경험치가 짭짤한걸요? 자, 이 곡식 같은 거를 먹느니 대왕사과를 먹는 게 더 빠르지가 않네. 여러분들 그냥 부시고 다니는 게 훨씬 더 빨리 큽니다. 우리 친구들 이 밟는 거에 부시는 거에 지금 모두 열중하고 있어. 이 친구는 집을 먹네. 나도 이제 자동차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자동차. 자, 먹어보자. 오케이. 아, 자동차 내 건데 왜 찌부를 안 들지 말라고. 이거 같은 것도 자동차 찌부된 거는 찌부된 거 먹을 수 있네. 가로등도 먹을 수 있나? 오, 가로등도. <laughs> 사이렌헤드 어딨어? 사이렌헤드. 사이렌헤드 데리고 와봐. 내가 먹어줄라니까. 조금이라도 다행이라는 점은 친구들이 저를 밟아도 저는 죽지가 않는다는 게 다행이에요. 만약에 사람도 밟아서 먹을 수 있으면은 저는 이미 이 게임을 하지 못했을 겁니다. 이제는 그리고 집도 먹는 모습. 가장 큰 친구가 이 정도인데 나도 빨리빨리 먹어서 성장을 해야겠어. 저도 이제 어느 정도 컸으니까 옆에 있는 거 좀 볼까요? 이 지도가 있고요. 여기 업그레이드가 있었네? 스킬이 있다고? 그리고 여기에 상자가 하나 있습니다. 까볼게요. 뭐야 이거? 이거 찍어버리기 스킬 같은데? 여러분들 써볼까요? 자, get skill 이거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QFE네요. 먼저 Q에다 넣어주고요. 이 스피드 업그레이드를 먼저 하기 전에 이 찍어버리기 한번 쓸게요. Q 스킬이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지금 못 부시거든요. Q 스킬 써서 한번 부셔볼게요. 찍어버리기! 와! 와! 좋았어. 오, 황금사다. 황사. 입양하세요는 이걸 먹고 병을 치료하고, 마인크래프트에서는 이 황사를 먹고 몸이 더 건강해지죠. 찍어버려서 부셔버리기! <laughs> 찌부됐어. 다시 돌아오는데? 그리고 이 황사 무한이야. 무한재생이야. 역시 마법의 황사. 계속 여기다 그냥 점프키 눌러놓고 있으면 무한발기인데? 스피드 먼저 좀 올려보도록 할게요. 나 골드가 얼마나 있는지 안 보이네. 자, 업그레이드, 스피드, level up! 좀 빨라졌다. 자, 2단계. 아, 오른쪽에 있구나. 여기 있는 이 gem 같은 건 뭐죠? Gem? Gem은 뭐에다 쓰는 거지? 아, gem은 캐시 같은 거네요. Gem 가격 좀 볼까? 아직 많이 해보지는 못해가지고 이 gem 가격이 합당한지 모르겠습니다. 250 로벅스 써야지고 한번 해볼게요. 티어 1, 티어 3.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확률이 있네요. 레전더리가 40%입니다. 최소한 좋은 등급 하나 나온다는 거 아니야. 레전더리 40%. 오케이. 와, 레전더리! 와, meteor 같은 거 떴어. 하나 더 까버리고. 제발 레전더리 한 번 더. 또 legendary. 오, meteor 똑같은 거 뜬 거 같은데? <laughs> 못 파나? 오, 색깔이 달라요. 화이트하고 yellow. F키에 하나 넣어놓고 이 화이트 색깔은 E키에 넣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그냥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F키. 뭐지? 오, 와! 뭐야! <laughs> 이 지구를 <laughs> 내가 파괴해버리겠다. 와, 여기 뽕맛을 느껴지게 하는 로블록스 게임은 진짜 오랜만이다. 다시 이거 이번엔 하얀색. 하얀색 meteor, 하늘의 신이시여 모든 걸 파괴하소서! 박살내라! 따다다다다다다다다. 하얀색이랑 이거 그렇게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요, 여러분들? 이거는 그냥 찍어버리기로. 오! 아직 버티는걸? 내 파워를? 자, 이거 삭제해. 들어가. 더 까봐야겠다, 내가 스킬을. 하나 더. Meteor 나오지 마라. Meteor 나오지 마라. 아, meteor 또 나왔어. 한 번 더. 다른 거 없나? 다른 거? 다른 것도 보고 싶다고. 오! 이번에는 레어 등급의 무다러시? <laughs> 무다러시 써보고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골드 같은 거는 팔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초록색 meteor까지 써보고요. 어떤 색깔이 가장 이쁜지 확인을 한 다음에 하나만 좀 선택을 해볼게요. 자, 초록색 meteor 발사!
아, 우와, 떨어진다. 우와, 방사능 meteor. 와, 초록색 가자. 무조건 초록색이다. 근데 이거 너무 삭제하기 아까운걸? 그냥 일단은 스킬을 빼놓고요, 무다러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2짜리 무다러시. 자, 제가 여기서 파괴하지 못한 물건이 있는데 이거 무다러시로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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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와, 이걸 버티다니. 아, 굉장한 친구들. 근데 이거 사실 조금 이거 meteor에 비하면은 별로. 마지막 남은 거 아마도 전설이 meteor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티어 2로 가야지고 레어 좀 뽑아보도록 할게요. 아니야, 혹시 몰라. 그래서 전설 한 번 더. 이번에는 뭐야, 스킬이 많이 있진 않은가 봐 아직은요. 다 써버렸어. 에이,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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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meteor를 업그레이드 시켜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100원이네 거기다가. 자, 하나. 레벨 2의 meteor 써보도록 할게요. 먼저 레벨 1부터 보도록 하죠. 자, meteor 가자. 우와, 오, 내 크기에 따라서 범위도 늘어나는걸? 이제 레벨 2 한번 다 발사. 레벨 2. 와, 레벨 2랑 레벨 1이랑 그렇게 차이 안 나나 보이는데요? 응? 제가 볼 때는 여러분들 스킬 같은 거 얻으시면요, 먼저 이동 속도를 찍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게 몸이 계속 커지다 보니까 이동 속도가 점점 느려지거든요? 드디어 부서졌나? 오, 드디어. meteor 정통으로 맞으면 이것도 못 버티네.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이제 웬만하면 내가 다 파괴할 수 있으니까 딴 데로 좀 이동을 해볼까요? 맵을 클릭해가지고 여기 탱크 있는 곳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탱크 있는 곳으로 가려면은 이거를 모아야 되거나 아니면은 잼을 통해서 열어야 되네요. 그러면은 이 재료들을 좀 모아보도록 할게요. 재료가 얼마나 있는지 확인은 여기 왼쪽에 보라색 가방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지역으로 가기 위해선 나무 100개, 못 100개, 씨 100개, 나무 부족하고 씨 부족하고 못 부족하네요. 자, 여러분들 다 모아왔습니다. 먼저 재료를 어떻게 얻는지 소개를 해드릴게요. 못 같은 거는 못처럼 생긴 것들은요, 이 건물을 파괴하시면 되고요. 나무들은 이쪽에 있는 큰 나무들을 부시면서 얻으시면 되고, 이 씨 같은 건요, 이거 밟으면 나옵니다. 이런 거. 두 번째, 그리고 다 모으면 노란색으로 표시가 되네요. 언락 가자. 탱크가 있는데 좀 불안한걸요 이번에는? 아직은 내가 갈 데가 아닐지도 몰라. 하지만 들어가 보자. 탱크도 먹을 수 있잖아. 뭐야? 에? 쬐끄만졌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거야. 아, 그래도 레벨은 유지가 되네요. 레벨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meteor 가자! 오케이. 크기에 상관없이 엄청나게 다 녹여버리는구만. 근데 뭐야? 안 커지는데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쓸게요. 자, meteor 떨어지고 있는 순간에 제가 커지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커지는데? 이거 내가 크기가 커지려면, 오, 탱크 나왔어. 직접 먹어야 되는 것 같아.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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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아, 스킬 같은 거는 여러분들 이 골드나 재료 같은 거 모을 때 쓰는 거고, 직접 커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직접 뭔가를 밟거나 먹어야 되네요. 자, 여러분들 저도 여기에 있는 거 웬만한 거는 다 부시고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게임을 어느 정도 제가 해놔야지고요. 어떻게 키우는지 말씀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 이 스킬 같은 경우에는 골드를 모으는 용도입니다. 골드를 모으는 용도 이외에는 아무런 효과가 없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 meteor 같은 스킬은 제가 때리지 않고 이 meteor들이 때려주잖아요. 그래서 골드밖에 얻지 못해요. 경험치하고요. 여기 있는 이 무다러시 같은 경우에는 직접 타격을 하는 스킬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사용하시면은 재료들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때려볼게요. 자, 부시면은 이렇게 재료들이 얻죠? 그래서 크기가 커지면은 이 meteor가 그렇게 쓸모가 있진 않고요. 아, 내가 볼 때는 meteor는 그냥 골드밖에 얻는 용도밖에 안 돼요. 레전더리라고 불리기에는 깐진 나긴 하지만 결국에는 이 재료들을 모아야 앞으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후반 부분에서는 이렇게 때리는 스킬이 훨씬 더 이득이라고 봅니다. 지금 눈물이 조금 아프긴 하지만 어쩔 수 없이 무다러쉬를 장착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요, 이 업그레이드 뭘 먼저 하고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다음 맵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 눈물 90개, 못 700개, 나무 1200개, 나뭇잎 1500개, 깨진 유리 조각 200개가 필요합니다. meteor로는 얻을 수가 없는 재료, 즉 여러분들이 직접 깨고 부시고 먹으면서 모아야 된다는 거예요. 또한 여러분들 이 게임은 이렇게 밟아서 <laughs> 계속 먹는 게 좀 웃기긴 하지만 <laughs> 먹고 있는 게 밟아서 얻는 것들은 여러분들 크기가 커지지 않습니다. 먹어야 돼요, 무조건. 먹는 게 크기가 커지는 길이다. 제가 계속 밟으면서 다녀봤는데 크기가 커지진 않더라고요. 어느 정도 커버려서 이런 것들이 밟힌다면은 다른 먹을 걸 찾아야 돼요. 좀 더 큰 거를요. 각기 모양마다 이 재료들이 다 다르니까 그거를 염두를 해두시면 됩니다. 와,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laughs> 크기가 커지니까 우거우거 먹네. 여기 있는 거 다 쓸어버려볼까? 와, 휩쓸고 간 것 봐. 와, 좋았어. 먹어 먹어. 이제 다 부셔진다. 다 부서지고 있어. 이것도 원콤에 우와, 찍어버리기. 오. 이거를 먹을 수 있나? 아, 난 아직 안 되네. 내가 지나간 자리에는 폐허만이, 마치 진격의 거인 마지막 화를 보는 것 같은걸? 거인들이 지나간 자리에는 풀 한 포기조차 남지가 않아요. 자, 지금 meteor 이 정도 능력이거든요? 근데 이제 무다러시, 크기가 커진 상태에서 무다러시를 써버리면은 범위 보세요, 범위. 보이시죠, 범위? meteor급이야. 재료들도 뭐 잘 모은다고 할 순 없겠지만 이거는 앞으로 조금 밸런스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 이거 한 번 더 질러야겠다. 안 되겠다. 500 로벅스 간다. 얼마만에 게임에 이렇게 즐겁게 써보는지 모르겠네요. 아, 이거 여러분들 전설이 따로 더 있을까? 의문이 드는데 한 번 더 까보면 알겠지? 아, meteor yellow 외가 볼 때는 없는 것 같아. 레전더리는 딱 meteor급이다. meteor밖에 없나? 어? 뭐 하나 떴어. 레어 등급. 더 까봐, 더 까봐. 제발 meteor. 아, 이거 슬슬 메테오밖에 없다는 게 지금 나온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아, 이것도 무다러시 <laughs> 블랙 색깔 입혀서 하는 거는 다르게 만들어도 좋지 않니? 뭐 떴어요? 레이저포 같아요. 한 번 더이. 제발 제발 무다러시. 자, 두 번째 레어만 나오게. 확실히 전설은 지금 메테오밖에 없다. 이것도 무다러시. 신기한 거 주세요 무다러시. <laughs> 아까 두 번째 스킬은 에너지파하고 무다러시밖에 없는 건가? 한 번 더 까보면 알겠지? 돈 그럼 엄청 날린 건데 지금? 이거 처음에 얻었던 기술이잖아요. 찍어버리기. 설마 또 찍어버리기? 그 세 개밖에 없는 거니? 세 개밖에 없네. 돈 날렸네. 오늘 진정한 흑우다. <laughs> 오늘 진정한 흑우가 돼버린 란이. 우선은 조화롭게 가자. 조화롭게. 메테오 빼버리고 이제 그 다음에 에너지파도 좀 써볼게요. 무다러시 빼고 찍어버리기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엄청나게 거대해진 상태에서 찍어버리기를 쓰면 찍어버리기! 오, 뭐야, 조금 아쉬운걸요? 이 일대가 전부 파괴되길 바랬지만 아직 그 정도로 크려면 더 먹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차라리 이 돈으로 그냥 스킵을 할걸. 에너지포 한번 해볼까? 에너지파 가자. 다시 에너지파 가자. 아, <laughs> 잠깐만. 야, 크기가 커지니까 이게 안 맞는걸? 어? 맞질 않잖아. 이거 기껏해야 이거 맞는데. 우와. 오, 여러분들 잠깐만, 이거 찍어버리기 이거 달달한데요 진짜? 처음에 이 찍어버리기 스킬을 버리지만 않았다면은. 가장 쓸모없는 거는 에너지포네, 에너지포. 그러면은 지금은 재료들을 모아야 되니까 무다러시랑 이 찍어버리기 스킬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찍어버리기 스킬 레벨업 4랭크. 너만 믿는다고 친구. 재료를 얻어줘. 와, 재료 달달한데요. 달달해? 오케이. 무다러시도 크기가 커지니까 허공을 때려요, 허공을. <laughs> 그러면은 이제 쓸 수 있는 스킬이 이 찍어버리기하고 메테오밖에 없는 거잖아 결국에는. 아쉽다, 아쉬워. 오, 여기 여러분들 뭔가 찍어버리면 재밌을 것 같은데? 과연 몇 개의 씨앗을 얻을지. 찍어버리기! 135개! <laughs> 이 일대에 있는 모든 씨앗들이 날아가 버렸어. 다 찌부려버렸는걸? 보세요 <laughs> 여러분들. 허공을 때려버리니까 몇 개는 맞질 않아. 이 쬐끄만한 것들은. 아, 이제는 너무 귀여워졌네. 애기들 됐네, 애기들. 거기다가 난 아직도 배가 고프다고. 탁탁탁탁 타라다닥탁. 여기서 한번 찍어버리기 스킬 시원하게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잼을 써야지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찍어버리기! 와, 51개, 11개. 그리고 재료들이 나중에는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를 하기 위해서 필요해버립니다. 다운타운 뭐 그런 거 말고 이게 지금 스페이스? 우주? 우주라. Let's go. 굳이 그리고 순서대로 안 열어도 되네? 저 여기가 우주라고 하는데요. 이게 우주니? 그냥 일반 맵에 별 같은 거를 띄워놓고 그게 우주로 가는 것 같은데 <laughs> 뭐 일단 우주라고 치도록 하겠습니다. 맞네. 우주 맞네. 와, 와우.
와, 뭐야? 와, 점프하면 날라당겨 거기다가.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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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버리기 탁. 귀여운 수준. 와, 뭐야 여러분들, 이거 맵 미쳤는데? 진짜? 그 가운데 있는 것도 나중에 내가 먹거나 부실 수 있는 건가? 근데 느낌상으로 구조물이라고 하기보다는 부서지는 그런 느낌이고. 아, 제발 <laughs> 제발 턱! 아, 살았다. 좋았어. 올라갈 수 있다고. 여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 정도로 커지기가 힘들긴 한데 왠지 뭔가 조금 붕 떠있는 느낌이 들거든요. 이런 거는 먹을 수 있단 말이야, 부시거나. 그리고 곳곳에 뭔가 암흑물질이 떠있습니다. 조금 단점이라고 하면요. 오, 입체감 보소. 오, 뭐야 이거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laughs> 아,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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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몰라 몰라 몰라. 야야야야야야. 여튼 단점이라고 하면요, 먹을 게 없는데 여러분들? 1레벨 때? 이 별을 먹어야 되는 건가? 한번 별 먹어볼게요. 못 먹네 아직. 오케이. 별 먹는 거다. 별 먹는 거. 역시 마지막 스테이지라 그런지 크는 게 쉽지가 않겠어. 이 건물들도 지금 무다러시로 잘 안 부서져요. 튼튼합니다 되게. 자, 찍어버리기 마지막에 쓴 다음에 가테오로 바꾸자. 일단 가테오 가자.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좋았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코코넛 있다. 다행이다. 점프해서 저 별을 먹어서 큰다는 건 좀 말이 안 됐거든. 조금 큰 다음에 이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꽁은 아직 못 먹네. 이쯤이면은 점프하면 될 것 같거든요. 가보자. 됐다 됐다 됐다. 좋아. 도대체 무슨 일이? 어떤 일이? 이거 먹는 거니? 오! 아, 먹는 거였어. 에이, 아, 이거 점프하면서 지나다니면서 먹으라는 그런 의미였구나. 아니면은 좀 발판 같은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발판. 설마 이 행성을 통째로 먹을 수 있을 만큼 크기가 커지는 건 아니겠지? 이거를 먹으면서 말이죠. 여기 있는 거대한 고층 아파트하고 이거하고 크기 비슷하거든? 이거를 먹은 다음에 이거를 이제 먹는 거지, 이 행성을. 이거 나중에 좀 더 해봐야 되겠는걸요? 근데 역시나 마지막 스테이지답게 크는 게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보도록 하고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